국내와 미국과 해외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친은 피살당하고 남동생들은 급사를 하고 남편은 배신을 하고 심복은 밀고를 했던 청나라 태종 홍타이지 누나의 능지처참을 통해 백성들은 모두 황족 생활을 선망을 하지만 만일 선택할 수 있었다면 망구지는 아마 평범한 집안의 딸로 태어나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며 청나라 태종 홍타이지 누나의 능지처참 허망한 권력 인문학 처세술이라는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1635년 청태종 홍타이지는 누나인 망구지 형 집행 당일 망구지는 옷이 모두 벗겨진 상태로 사람들 사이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현장에 도착한 후 형 집행자는 망구지의 살을 하나하나 베어내었습니다. 이에 처참한 비명소리가 성경 그러니까 지금의 심양에 울려 퍼집니다. 그리고 300번이나 살점이 도려내지자 망구지는 드디어 숨을 거둡니다. 그리고 능지는 중원 역사상 가장 잔혹한 형벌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형 집행인의 수행자의 살을 정해진 수량대로 베어내었을 때 죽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수형자는 육체와 정신상 이중 고통을 겪습니다. 그리고 홍타이지는 왜 자신의 누나에게 이렇게 잔인한 형을 집행하도록 했을까요? 하여 이 일은 망구지 동생 망구얼타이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망구얼타이의 생모는 누르하치의 계비인 군다이입니다. 37년간의 혼인 생활에서 군다이는 누르하치와의 사이에서 이남 일녀를 낳았습니다. 하여 바로 망구지 망구얼타이 더 그레이가 바로 이들입니다. 누르하치는 군다이를 매우 신임했고 집안의 작은 일 즉 재무 권한을 포함해서 모두 그녀가 처리하도록 맡깁니다. 이는 상삼기 즉 만주 8기 중 황제가 직접 관장하는 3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여 정남기는 군다이 자녀들이 관장하도록 맡깁니다. 이에 망구얼타이는 적자이고 4대 패력 다이산 아민 망구얼타이의 홍타이지 중 하나로서 원래 황제 후계자의 후보에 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누르하치가 사망한 후 아무도 망구얼타이를 옹립해주지 않습니다. 하여 이 모든 것은 망구얼타이가 벌인 황당한 짓 때문이었습니다. 군다이는 여러 해 동안 총애를 받아왔는데 돌연 누르하치에게 버림을 받습니다. 그 이유는 사장 금백 즉 사사로이 금은 보석과 비단을 감추어둔 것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진상은 군다이와 대페륵 간의 불륜이어서 이에 누르하치는 차마 처를 죽이지 못하고 다른 핑계를 댄 것입니다. 여진족은 수계은의 습속이 있고 당시 다이샨은 이미 적운 후계자였는데 누르하치가 죽으면 군다이는 자연스럽게 다아샨의 처가 되는 것입니다. 다만 누르하치는 일시적으로 화가 치솟아서 그녀를 버린 것이니 화가 가라앉고 나면 다시 군다이를 데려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리 될 것을 나중에 대비 아비아이의 경우를 보면 알 수 있었습니다. 이 아비아이도 마찬가지로 다이샨과 모종의 관계가 있었고 마찬가지로 사장 금백이라는 이유를 들어 친정으로 쫓아냅니다. 그러나 누르하치는 다시 아비아이를 데려갑니다. 그러나 군다이는 아쉽게도 그렇게 될 때까지 기다리지를 못했습니다. 이는 청태종 실록에 따르면 군다이는 아들 망구얼타이 손에 죽습니다. 망구얼타이는 군다이가 다이샨과 사사로의 정을 통한다는 말을 듣고 자신이 후계자가 되는데 영향이 있을까 우려합니다. 그리하여 악독하게 마음을 먹고 모친을 죽여버린 것입니다. 그리고는 바로 누르하치에게 달려가서 보고하고 칭찬을 받으려 했던 것입니다. 이에 누르하치는 비통해하면서 망구얼타이를 욕하면서
이 짐승 같은 놈.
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에 망구얼타이는 이 일로 민심까지 잃고 칸의 지위를 승계할 자격도 잃게 된 것입니다. 하여 다이샨은 전처의 아들인 슈티어를 모함하여 그로 하여금 반란을 일으키게 해서 적군의 지위를 박탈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서자였던 홍타이지가 자연스럽게 황위에 순조롭게 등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홍타이지의 승계는 여러 세력들이 타협한 결과가 였던 것입니다. 하여 칸의 자리를 공고히 하려면 다른 4대 패력의 세력을 약화시켜야 했던 것입니다. 하여 정남기를 장악하고 있고 성격이 거친 망구얼타이는 금방 홍타이지의 함정에 빠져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1631년 명나라와의 능화지전에서 망구얼타이의 정남진은 크게 타격을 입습니다. 이에 홍타이지는 그가 전투 기회를 놓쳤다고 질책을 합니다. 이에 망구얼타이는 화가 나서 반문합니다.
너는 나에 대하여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이냐?
라고 한 것입니다. 이에 홍타이지가 다시 반문을 합니다.
너는 설마 자신이 당초 어떻게 모친을 죽이고 칭찬을 받으려 했는지 잊었느냐?
라고 대받아친 것입니다. 홍타이지의 뜻은
너 망구얼타이는 생모까지도 죽이는 자인데 설마 전투 기회를 놓치는 일을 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겠느냐?
라고 한 것입니다. 홍타이지의 이 말은 망구얼타이의 아픈 곳을 찔렀던 것입니다. 이에 화가 머리끝까지 난 망구얼타이는 칼을 오치나 뽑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동생 더 거레이가 주먹을 휘두르며 맞고 나서도 망구얼타이를 영장에서 끌고 나갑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망구얼타이는 술에 취해서 그랬다고 하면서 홍타이지에게 사죄를 합니다. 그러나 홍타이지는 그를 황궁 안으로 들여보내지 않고 이로 인해 달아 패륵으로 강등이 되면서 오룩, 즉 팔기군 지위와 1만냥 백은을 잃게 됩니다. 그리고 망구얼타이는 마음이 울적해져서 누님인 망구지를 찾아가 호소를 합니다. 이에 망구지는 비록 동생이 모친을 살해한 짓은 잘못한 것이라고 여기고 있었지만 그래도 망구얼타이와 더 그레이는 그녀의 동생입니다. 그래서 망구얼타이가 홍타이지를 독살하고 칸의 자리를 빼앗고자 얘기했을 때 이에 망구지도 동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망구지는 전혀 생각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는 반란에 동참하기로 하고 피를 뽑아 맹세한 7명 중에서 2명이 배신을 한 것입니다. 먼저 밀고 한 자는 바로 바로 망구지의 남편인 손오무였습니다. 이 두 사람은 정략 결혼을 한 사이였고 따라서 서로 간의 애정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홍타이지는 망구지가 손오무에게 시집갈 때 그에게 하사품을 아주 많이 내려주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손오무는 홍타이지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연애 때 술에 취한 척하면서 홍타이지의 뒤쪽으로 엎드려 그에게 망구월 타이를 조심하라고 알려준 것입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망구월 타이는 돌연 급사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남기를 장악하고 있던 망구월 타이의 동생인 더 그레이도 마찬가지로 급사하고 맙니다. 하여 망구지가 아무리 멍청해도 두 동생이 왜 죽었는지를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그리하여 홍타이지에게 원한을 품게 됩니다. 이때 홍타이지는 아직 망구지를 처리할 생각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스스로 제 발로 죽을 길을 찾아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는 1635년 후금의 강적 린당칸이 패망을 하고 홍타이지와 여러 패륵들은 린당칸의 미망인들을 나누어 가집니다. 이에 타이스나보치, 즉 이는 만주어로 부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홍타이지의 장남 하오그에게 글을 줍니다. 그런데 두 사람의 혼례 당일 망구지가 혼례식장에서 난동을 부린 것입니다. 그리고 원래 동생이 죽은 후 망구지는 희망을 외손자에게 걸었던 것입니다. 그녀의 딸은 하오거에게 시집을 갔고 원래 외손자가 칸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 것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런데 홍타이지가 다른 여자를 화옥에게 내린 것입니다. 그리하여 망구지는 혼례식장에서 홍타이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 내 딸은 어떻게 되라는 것이냐?
라고
소리를 친 것입니다. 이에 홍타이지는 좋은 말로 타일렀으나 그러나 망구지는 그가 자신을 놀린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하여 결국 홍타이지는 화가 머리끝까지 나서 망구지를 연금시켜버립니다. 그러자 망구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나는 누나인데 설마 말을 심하게 했다고 하더라도 설마 홍타이지가 나를 심하게 처벌하지는 않을 것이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망구지의 심복인 냉승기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여 두 사람의 말다툼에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리하여 망구지가 연금된 틈을 타서 냉승기는 결단을 내리고 망구지와 망구얼타이 오누이가 밀모했던 일을 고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에 홍타이지는 대노를 하여 철저히 조사를 하라고 지시를 하게 됩니다. 이에 망구얼타이 집안에서 10여 개의 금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손오문은 이를 보고 망구지와 더거레이가 함께 맹세한 것을 진술합니다.
우리는 겉으로 황상을 모시는 것처럼 하면서 속으로는 너를 도와주겠다.
하여 이 밀고가 사실로 드러나자 홍타이지는 망구지를 능지처참에 처하고 정남기 내의 신복들 1,000여 명도 함께 척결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홍타이지는 정남기를 정식으로 자신에게 귀속시킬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여 그는 정남기를 새로 통합 정리하여 일부분은 자신이 이끄는 정왕기와 상왕기에 집어넣고 일부분은 새로운 정남기를 조직하여 아들 하옥으로 하여금 관장하게 했던 것입니다. 하여 결국 망구지는 정치투쟁의 희생양이 됩니다. 그녀의 지위는 홍타이지가 칸의 지위를 승계할 때 이미 결정된 셈이었던 것입니다. 하여 망구지의 일생은 아주 비극적이었습니다. 모친은 피살당하고 남동생들은 급사를 하고 남편은 배신을 하고 심복은 밀고를 했던 것입니다. 이에 백성들은 모두 황족 생활을 선망을 하지만 만일 선택할 수 있었다면 망구지는 아마 평범한 집안의 딸로 태어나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처세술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